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사도행전 강해 28번째 말씀, 선교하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근래 들어서 우리 선교사님들과 교제를 하다 보면 선교사님들의 고민 중에 가장 많이 나오는 고민이 뭐냐면은 이 사역을 함께 해줄 혹은 자신의 평생 일궈온 이 사역을 계승해줄 후배 선교사를 만나기가 어렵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지금 파송되어 있는 선교사들의 사역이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이제 그 사역을 또 후배가 이어줘야만 비로소 선교가 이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지 않겠습니까? 선교라는 것이 1, 2년 만에 혹은 1, 20년 만에 열매를 볼 수 있는 것이 사실은 아닙니다. 한 세대, 두 세대 혹은 세 세대가 지나야 비로소 열매를 볼 수 있는 것이 선교이기 때문에 선교사가 또 그 후배에게 그리고 그 후배가 또 다른 후배에게 그 사역이 잘 계승되어야 비로소 그 땅 가운데 복음이 뿌리를 내리고 그곳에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한국 선교사들이 많이 파송되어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 선교사들을 이어서 함께 협력하고 그리고 그 사역을 계승해 줄 후배 선교사들이 지금 많이 부족하다라는 그런 탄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해마다 선교 훈련을 받기 위하여 헌신하는 선교사들의 숫자가 급감하고 있습니다. 교단에 따라서는 혹은 선교단체에 따라서는 그 선교사의 숫자를 다 채우질 못해서 훈련을 받지 못하는 그런 경우들도 이제 적잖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선교사의 숫자가 줄었다 혹은 교회 안에 청년의 숫자가 줄었다라고 분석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은 우리 한국 교회가 양적인 성장은 지금 정점에 달했지만 교회가 선교하는 일에 이제 소홀해져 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반증하는 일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의 본질을 우리가 많이 잃어버려 가고 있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가장 역동적인 교회는 선교하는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선교하는 힘이 떨어져 간다는 것은 교회의 역동성이 떨어져 간다라는 이야기겠죠. 우리가 본질된 선교 전도의 사역에 우리가 소홀하고 우리는 과연 어디에 지금 마음을 팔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고민해 볼 만한 그런 시점에 이르렀다. 아니, 늦었는지도 모른다라는 그런 조바심을 갖게 됩니다.
이제 사도행전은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땅끝까지 어떻게 전파되었는지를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복음은 예루살렘에서 온 유대로, 그리고 온 유대에서 사마리아로, 그리고 사마리아에서 이방 지역인 안디옥까지 전해지면서 이제 속속 초대 교회들이 세워지게 됩니다. 소아시아 교회들이 세워지고 있죠. 예루살렘 교회는 안디옥에 바나바를 지도자로 파견하고 바나바는 바울을 불러서 더욱 교회를 든든하게 세워가게 됩니다. 안디옥 교회는 이방에 세워진 첫 교회였습니다. 그러므로 안디옥의 교회가 세워질 수 있었던 것은 오로지 누군가의 전도에 의해 가능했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고, 그리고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복음 전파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안디옥 교회를 통해 잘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는 바로 안디옥 교회처럼 선교하는 교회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교회가 특별한 상황을 제외하고서는 반드시 선교에 앞장서야 된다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원하는 교회를 우리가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를 우리는 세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는 선교하는 교회라는 것이죠. 그것이 사도행전의 내용에 분명히 나와 있고 우리에게 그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제 사도행전 13장부터는 바울에 의해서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 사도 바울의 1, 2, 3차 전도 여행이 이제 시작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 전도 여행, 1차 전도 여행이 바로 13장과 14장에 걸쳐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그림을 하나 같이 보면서 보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도 설명되어 있듯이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안디옥에서 출발해서 실루기아로, 실루기아에서 살라미로, 살라미아에서 바보로, 바보에서 밤빌리아가 있는 버가로, 그리고 버가에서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그리고 안디옥에서 이고니온으로, 그리고 루스드라로, 그리고 더베로, 그리고 더베에서 다시 루스드라로 돌아와서 이고니온을 거쳐서 안디옥으로 배를 타고 또 이제 안디옥에서 버가로 내려와서 배를 타고 우리가 이제 처음 출발이었던 이제 안디옥 교회로 돌아오게 되는 그러한 과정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안디옥이 두 번 언급되는데 처음 출발이었던 안디옥 교회가 있고 또 소아시아에 비시디아 안디옥이라는 도시가 또 있습니다. 이 바울의 1차 전도 여행은 주후 46년에서 49년까지 3년에 걸쳐서 이렇게 진행된 전도 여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우리는 계속해서 이 바울의 전도 여행의 경로를 쫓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교 초두에 바울의 전도 지역을 살펴보면서 어떻게 전도 여행을 했는지 우리가 살펴보면서 또 그 발자취를 따라가다 보면 우리가 감당해야 할 선교 사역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고 또 그 선교의 사역 가운데 동행하신 하나님을 보면서 우리는 용기를 얻고 은혜를 받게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선교하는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선교해야 하는지를 살펴보고 은혜와 도전을 함께 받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안디옥 교회는 선교가 주님의 뜻이라는 것을 깨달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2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자, 오늘 안디옥 교회가 금식하고 기도할 때 성령이 말씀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안디옥 교회가 금식하고 기도했던 내용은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제 무엇을 해야 합니까? 우리 교회가 어떤 비전과 꿈을 품어야 합니까? 라고 하나님께 물었던 것 같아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내가 시키는 일을 위하여 사람을 선택하라 라고 성령께서 응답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성령님이 시키시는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성령님이 시키시는 일이 바로 하나님이 시키는 일이요, 하나님의 뜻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꿈입니다. 바로 전도와 선교의 사역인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셨습니다. 단지 이스라엘만을 선택하셔서 모든 민족과 나라를 이렇게 나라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나라 되기를, 그런 제사장 나라, 그런 사역을 감당하는 나라를 먼저 세우기를 원하셨던 것이지 이스라엘이 구원의 시작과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불씨로 해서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민족 가운데 이 복음이 마치 들불과 같이 옮겨 붙어서 하나님의 이름이 온 지구상에서 영광받기를 하나님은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그 뜻을 정확하게 분별하지 못했던 것이죠. 이제 안디옥 교회가 금식하고 기도할 때 성령님이 강력하게 선교의 열망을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안디옥 성도들은 복음이 자신들에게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다른 나라 혹은 다른 민족에게도 전파되어지기를 열망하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안디옥 교회 가운데 이제 선교에 불이 붙은 거예요.
교회의 역사를 보게 되면 몇 번의 중요한 부흥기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1904년에 영국 웨일즈에서 일어난 부흥운동이었습니다. 영국의 작은 마을이었던 웨일즈에 이반 로버츠의 설교를 듣고 많은 젊은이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옵니다. 그리고 이 젊은이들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땅끝에 선교하는 데 있다라는 것을 알고 각 나라로 선교사를 파송하게 됩니다. 이들 선교사들 중에 한 사람이 당시에 동방의 가장 작은 나라였던 조선에까지 이르게 되는 것이죠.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순교한 외국인 선교사의 이름은 로버트 토마스라고 하는 선교사입니다. 이 토마스 선교사는 제너럴 서먼호를 타고 대동강까지 올라왔습니다. 이 선교사는 성경책과 기독교 서적을 우리나라에 전하기 위해서 직접 그것을 가지고 내려왔지만 그 뜻을 제대로 이루지 못하고 한국인 병사의 칼에 맞아 대동강변에서 죽게 됩니다. 이때 이 토마스 선교사의 나이가 27살이었습니다. 이 토마스 선교사를 죽인 사람이 누구였냐면은 역사에 기록하기를 박충권이라고 하는 포졸이었습니다. 이 박충권은 훗날 자신의 잘못으로 선교사를 죽인 것을 크게 후회했다고 얘기하고 나중에 예수를 믿어 장대영 교회의 전신인 널다리골 교회의 지도자가 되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때 토마스 선교사가 순교할 때 대동강변을 산책하던 11살의 최칠항이라는 소년이 세 권의 성경책을 주워서 집으로 가져가게 됩니다. 그 성경책 가운데 한 권을 20살의 젊은 처녀였던 이신행이 얻어서 그것을 읽게 되는데 그 성경을 읽고 예수를 믿고 최초로 평양에서 여성 기독교 신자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이신행의 아들인 이덕화는 나중에 평양의 유명한 장대영 교회의 장로가 되어 교회를 섬기게 됩니다. 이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과정을 보면 너무나도 신기하고 놀라울 뿐입니다. 단지 강변에 내려왔다가 칼에 맞아 죽은 그 선교사의 첫발이 많은 이들을 주님께 돌아오게 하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한국교회의 기초가 되어지는 기초석이 되어졌다라는 사실이 너무나도 신기할 따름입니다. 집회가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신 거예요. 이 토마스 선교사가 바로 영국의 웨일즈 출신의 청년이었고 영국 선교회에서 파송한 선교사였습니다. 영국 웨일즈에서 일어난 부흥이 선교를 떼어놓고 이야기할 수 없는 그런 부흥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당시에 웨일즈의 부흥운동에서 은혜 받은 많은 청년들이 선교 현장으로 달려갔고 그들이 목숨을 아깝게 여기지 않고 전한 복음으로 인해서 오늘날 이방인이었던 우리들이 예수를 믿고 구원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면요, 바로 교회의 부흥과 선교는 불가분의 관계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교회가 얼마나 건강한가를 평가할 수 있는 바로미터가 바로 이 선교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교회가 성령이 충만할 때 선교가 힘있게 진행되어지지만 교회가 힘을 잃고 그리고 교회가 세속화의 길을 걷게 될 때 자연스럽게 선교도 함께 힘을 잃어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영국이 선교에 헌신하지 않으면서 영국과 영국 교회는 예전의 영광을 잃어버렸습니다. 영국이 선교와 함께 부흥하고 쇠퇴했다면 영국을 이어 미국이 그 역할을 감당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미국이 전 세계를 움직이는 패권 국가가 될 수 있었던 것은 겉으로 보자면 미국의 경제력과 군사력이었지만 사실은 미국이 보여준 선교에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미국은 정말로 많은 나라의 선교사를 파송한 나라입니다. 그리고 그 미국 교회는 선교사를 위해 적극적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았던 것이죠. 그러나 제가 바라본 미국 교회는 이제 그 힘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교단마다 선교비는 쌓여가는데 파송할 선교사가 없어서 얼마나 선교사들을 애타게 찾고 다니는지 몰라요. 1년에 두 번씩 선교사가 선교단체가 학교에 와가지고 선교사를 모집합니다. 1년에 한 달은 휴가를 드리고 휴가비는 얼마를 드리고 왕복 비행기 티켓은 우리가 다 드리고 그 다음에 한 달에 선교비는 얼마씩 지원해주고 건강보험은 어떻게 해주며 가족들의 자녀들의 교육은 이렇게 이렇게 서포트하겠다라고 정말 무슨 회사에서 채용박람회 하듯이 학교에 와가지고는 아주 좋은 조건들을 많이 설명하면서 선교사를 열심히 모읍니다마는 선교사가 채워지질 않더라고요. 미국 교회가 힘을 잃어버리고 있는 것, 그것은 이제 미국 교회가 선교의 비전을 잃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 교회는 어떻습니까? 한국 교회는 미국을 제외한 국가들 가운데 가장 많은 선교사를 파송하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미국 다음으로 가장 많은 선교사가 활동하고 있는 국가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그 선교사의 사역을 이어줄 만한 그 다음 후배 선교사들이 부족해 가고 있다. 그것은 우리가 선교의 소망을 잃어가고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교한국, 선교하는 한국 교회를 꿈꾸는 것이 결국 하나님의 복받는 길임을, 하나님의 그런 은혜의 사명을 감당하는 길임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결코 선교를 멈출 수 없는 일이, 우리가 비록 많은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가 건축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힘을 쏟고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선교하는 일은 멈춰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선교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선교하는 것이 복을 받는 비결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제 동기 선교사 한 분이 개척교회를 시작했습니다. 개척교회를 시작했으니 당연히 여러 교회로부터 후원을 받겠죠. 그렇게 후원을 받으며 개척교회를 시작했는데 그 후원받는 개척교회가 선교사를 후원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누가 이렇게 물었어요. 아니, 지금 남한테 후원받아가지고 개척하고 있는 사람이 지금 다른 선교사 후원할 여력이 어디 있나? 당신 교회나 신경 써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그 목사님이 뭐라고 얘기한 줄 아십니까? 우리 교회가 교회 되기 위해서 선교합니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예, 교회가 교회 되기 위해서 선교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교회 되기 위해서는 선교를 해야 합니다. 그것을 포기하는 순간 더 이상 교회라고 말하기가 어렵게 된다는 이야기인 것이죠. 안디옥 교회가 선교가 주님의 뜻이라는 것을 깨달았듯이 여러분, 우리에게도 주어진 귀한 사명이 선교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안디옥 교회는 선교를 위해서 가장 유용한 두 사람을 선택하고 보내게 됩니다. 자, 오늘 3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여러분, 여기서 제일 중요한 말이 뭐냐면 보내니라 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선교는 모든 사람이 다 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갈 수만 있다면 우리 모두가 선교사가 되어 떠날 수도 있겠지만 현실적으로 그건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선교는 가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보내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선교는 반드시 가는 사람만 선교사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들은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 그들에게 안수하여 선교사로 파송하게 됩니다. 교회에서 선택되어 현지로 가는 선교사도 분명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안디옥 교회는요, 자기 교회에서 가장 뛰어난 지도자 두 사람을 선교사로 파송했습니다. 남는 사람 혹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안디옥 교회에 없어서는 안 될 가장 필수 불가결한 사람 두 사람을 선교사로 보낸 것입니다.
현재 우리 교회의 입장에서는 가는 선교사보다 보내는 선교사의 입장에서 우리는 이 말씀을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선교의 완성은 가는 선교사도 중요하지만 보내는 선교사들도 중요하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단순히 헌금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있어 가장 뛰어난 사람들을 선교사로 보내는 것. 여러분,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목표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보내는 선교사가 되기 위해서는 말만 보내는 선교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선교사가 되었으므로 해야 할 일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넬리 필로라고 하는 선교사는 보내는 선교사라는 책을 썼는데 그 책에서 보내는 선교사들이 해야 할 일을 6가지로 정리해 놓았습니다. 간단히 설명드리자면요. 선교사는 6가지를 후원해야 한다고 합니다. 첫 번째가 격려입니다. 두 번째가 물자를 후원해 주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재정을, 네 번째가 기도를, 그리고 다섯 번째가 연락을 해줘야 되고 마지막 여섯 번째로는 기환을 후원해 주어야 한다. 이렇게 선교사를 후원하는 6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언젠가 우리 교회도 직접 선교사를 파송하는 날이 오기를 기대하고 기도합니다. 제가 우리 교회 연혁을 한번 꼼꼼히 살펴보았어요. 우리 교회가 올해 70주년인데 70년 동안 우리 교회가 직접 파송한 우리가 파송 선교사가 몇 명인가 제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안타깝게도 70년 동안 한 명도 없었습니다. 우리가 협력한 선교사는 많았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자녀 중에 우리와 함께 우리 교회에서 사역하는 교육자 중에 혹은 우리 집사님 혹은 장로님 권사님 중에 우리가 직접 선교사로 파송한 파송 선교사가 단 한 명도 없었다는 거예요. 안디옥 교회는 교회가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아 가장 뛰어난 사람들을 선교사로 파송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꿈을 가져야 합니다. 이제 우리 교회도 우리가 직접 기르고 우리가 키워서 우리가 파송하는 선교사가 이제 세워져야 할 때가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혹은 우리가 그동안 사람을 기르는 일에 소홀하지 않았습니까? 혹은 사람에게 투자하거나 혹은 선교사를 길러내는 일에 우리가 게으르지 않았습니까? 선교사에게 선교비를 보내는 일은 참 잘했습니다. 교회도 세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낸 사람이 없다.
이것은 우리가 세워야 할 중요한 목표 중에 하나가 되어야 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안디옥 교회의 선교는요, 영적 전쟁을 함께하는 그런 선교였습니다. 자, 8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하여금 믿지 못하게 힘쓰니. 자, 바나바와 사울은 구브로라 하는 섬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 섬에 바보에는 이곳을 치리하는 총독 서기오 바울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바나바는 그 섬의 총독이었던 이 서기오 바울에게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때 엘루마라고 하는 이 마술사가 전도를 방해합니다. 엘루마는 이름 그대로 마술사, 무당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 엘루마의 대적은 바로 마귀의 방해 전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선교지에서는 이런 방해하는 세력이 정말 많습니다. 선교를 훼방하고 선교사를 아프게 만들고 그리고 선교의 사역이 막히도록 그 땅의 사람들을 충동질하고 그렇게 합니다. 이 방해하는 세력들을 선교사들이 이기기 위해서는 선교사들과 함께 파송한 교회가 기도하며 영적 전쟁을 치러야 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수년 전에 네팔에서 선교를 하던 선교사 한 사람이 자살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선교사는 제대로 된 선교 훈련을 잘 받고 파송된 그런 선교사가 아니라 1년간 단기 선교로 네팔에 들어온 선교사였습니다. 그리고 이 선교사가 네팔 사람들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 힌두교를 연구하게 되는데 그만 그 힌두교를 연구하다가 힌두교에 심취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자살 사이트에서 만난 이 힌두교 교리를 믿는 사람들, 여러분 힌두교 교리가 윤회사상 아닙니까? 그렇죠? 이 생이 아니라 또 죽고 또 태어나고 또 태어나고를 반복한다라는 그 윤회사상에 심취해가지고 동반자살하는 사건이 발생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교회에서 보호를 받으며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것이 단순히 법적 보호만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교회라는 울타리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영적 울타리 안에서 보호를 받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성동교회라고 하는 이 영적 울타리가 우리를 영적으로 보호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벗어나게 되면 마치 울타리에서 벗어난 이 어린 양이 늑대에게 노략질 당하듯이 누가 물어가도 모르게 그렇게 위험한 상황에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른 신앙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갈 때 영적 지도자가 그것을 알아차리고 영적 조언을 하게 되면 그 조언을 듣고 잘못된 길에서 우리가 벗어날 수 있어요. 우리 같이 신앙생활하는 교우들이 누군가 방황을 하고 그리고 잘못된 길을 가면 그러면 안 된다고 우리가 그 사람을 끌어주고 땡겨주고 우리가 그 사람을 지켜주잖아요.
그러나 선교 현장은 그렇지 않습니다. 선교 현장은 전혀 다른 문화와 종교, 특히 이방인을 믿는 그런 우상숭배에 무제한적으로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굉장히 위험한 곳인 거예요. 물론 이런 일이 아니더라도 선교의 현장은 영적 전쟁터입니다. 아직도 많은 선교사들이 신분을 숨기고 선교하지 않으면 목숨의 위험을 감내해야 하는 그런 곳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위험 지역이 많아요. 이 위험한 지역에서 영적 싸움을 하는 이 선교사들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하는 것, 바로 선교사들을 위한 그 영적인 싸움을 위한 중보의 기도인 것입니다. 전쟁터에서 지상군이 목표하는 곳을 점령하기 위해 그렇게 점령을 해야, 고지를 점령해야 전쟁에 이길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목표하는 지점에 군인들이 그냥 바로 육군이 투입되면 사실은 피해가 너무 크고 또 다 죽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뭘 하는 것입니까? 우리 군에 갔다 오신 분들 많을 텐데 화력 지원을 합니다. 비행기가 날아가서 폭격을 하고, 그리고 뒤에서 이 대포가 이렇게 곡사포를 쏴주고, 그리고 상륙작전을 할 때는 또 바다에 떠 있는 한 배들이 또 함포 사격을 해주고, 또 요즘에는 수백 킬로씩 날아가는 미사일이 있잖아요. 미사일이 날아가서 이렇게 먼저 화력 지원을 해서 공격을 하고, 그 다음에 초토화되면 이제 육군이 쫙 이제 밀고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전쟁하는 거예요. 여러분, 선교사들이 육군이 되어서 고지를 점령하러 나아갈 때 우리 한국에 있는 우리 파송한 교회 우리 성도들이 미사일 지원을 해줘야 돼요. 뒤에서 대포를 쏴줘야 돼요. 그리고 항공 지원을 해줘야 돼요. 무엇으로요? 기도로 말입니다. 그렇게 장거리 지원을 해줘야 적진이 초토화되고 우리 선교사가 그곳에 올라가 깃발을 꽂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멀리서 기도로 이렇게 후원해 줘야 합니다. 우리의 중보기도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마귀 사탄이 가장 두려워하는 미사일이며 포탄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절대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선교사들과 함께 영적인 전쟁을 수행하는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디옥 교회는 선교하는 교회였습니다. 신약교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는 선교하는 교회였습니다. 교회가 부흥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부흥하는 교회 가운데 선교의 비전을 반드시 부어주셨습니다. 부흥과 선교는 함께 가는 것입니다. 따로 가지 않았어요. 선교하지 않는 교회가 부흥하지 않았고요. 부흥하는 교회가 선교하지 않는 교회가 없었습니다.
선교는 또한 우리의 영적 건강의 바로미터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마음에 합한 교회인가, 그것은 얼마나 선교를 열심히 하는가를 보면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선교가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아는 것이 출발점이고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기 위해 우리가 무엇인가를 할 수 있게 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선교사가 하나님의 뜻이라면 선교사를 보내거나 혹은 선교사를 가거나 해야 할 것입니다. 비록 작은 물질이지만 우리가 매달 드리는 이 선교헌금을 작정하여 드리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선교를 실천하는 보내는 선교사의 사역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우리가 새해에도 우리가 선교사들을 후원합니다. 그 선교사들의 사역이 물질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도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 교회가 또 다른 선교사를 파송하기 위하여 사람을 길러내고 또 그들을 후원하고 그들을 파송하는 이러한 비전을 우리 교회가 이제 품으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비록 직접 가서 선교하지는 못하더라도 우리가 후원하는 선교사들을 위해 좀 더 많은 관심과 기도를 가지고 그리고 선교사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보내고 또한 우리가 보냄을 받는 그러한 선교의 비전을 가지는 우리 성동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